5월 2일 금요일 아침 묵상 시편 119편 17절에서 32절 말씀대로 살아나게 하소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말씀대로 살아나게 하소서.
말씀대로 살아나게 하소서.
시편 119편은 아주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불이 나면 119, 범죄 신고는 112, 어렸을 때부터 기억하죠. 그렇게 기억하게 하는 이유는 위급한 상황에서는 불이 나면 119, 범죄는 112에 신고를 해야 되는 것, 그것 때문에 기억나게 하는 것처럼 시편 119편은 우리는 번역이 되어 있는 시편을 보기 때문에 전혀 안 느껴지는데 이게 히브리어의 ABCD 순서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첫 글자가 다 A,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뭐 이렇게 삼행시 같은 거예요. 뭐 김호하면 김, 김이 모락모락 난다고 호빵이냐 뭐 이런 것처럼 이게 ABCD 순서로 되어 있다고요. 그래서 어린아이들한테 어렸을 때부터 시편 119편은 유대인들은 거의 줄줄 외우게 합니다. 왜요? 너무 중요하니까. 우리가 119, 112 번호를 꼭 외웠다가 정말 우스갯소리 있잖아요. 불이 나니까 당황해갖고 119가 몇 번이야 막 그랬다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외워도 안 되는데 이 시편 119편도 마찬가지예요. 유대인들 미친 듯이 외우게 합니다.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그러니까 뭐냐면 네 인생에 고비가 올 때마다 시편 119편 떠올리면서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ABCD 순서로 다 해냈어요. 자, 아빠들이 주로 이거 많이 시키거든요. 아버지의 신앙 되게 중요해요. 아버지의 신앙이 되게 중요하다고. A 하면 뭐지? 그럼 막 쭉 나와요, 애들이. B 하면 뭐지? 그럼 B 쭉 나오고. C 하면 뭐지? C 쭉 나오고. 잊으면 안 돼. 우리 성도들도 시편 119편 이 말씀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119편 17에서 32절이 뭐냐? 삶의 위기나 고난이 오면 말씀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제가 참 안타까운 게 많은 성도들이 문제가 생기면 바르게 묵상을 해요. 아, 정신 차려야 된대. 정신 차려야 된다고 하면서 뭐 하냐? 인격 수양을 해요. 아, 내가 뭐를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그래서 내가 참 질문할게요. 지금 뭐 저는 한 46년 살았고 여기 있는 분들 저보다 많이 사신 분도 있고 좀 덜 사신 분도 있는데 정신 차려서 극복이 되셨습니까? 정신 차려서. 정신 차려서 극복이 안 되니까 예수님 오신 거 아니겠어요? 정신 차려서 극복이 되면 예수님이 안 오시고 정신을 차리게 했겠죠. 선지자들을 보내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문제가 회복되려면 우리 심정이 하나님, 우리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방향을 바꿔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믿는 자들이 삶에 문제가 생기면 시편 119편을 통해서 떠올려야 될 게 뭐냐? 여호와의 말씀으로 방향을 돌려야 되는 거야. 내 말씀의 자리에 있어야 된다. 말씀을 붙들어야 된다. 말씀을 묵상해야 된다. 근데 어떻게 해요? 그 뭐 특유의 신앙적 방법들로 자꾸 승부수를 띄우려고 해요. 안 된다니까요. 아, 목사님 저 간증하는데 그렇게 해서 문제 해결됐는데요. 그래서 반복되잖아요.
맨날 서운하고 꼬라지나고 우울하고 비교하고 열등하고 아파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음란하고, 그러니까 결국은 목양적인 마음, 하도 불의한 재판장에게 과부가 찾아가서 매일 부탁하니까 어쩔 수 없이 들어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일단은 너무 힘들어하니까 문제를 해결해 주지만 더 곪잖아요. 더 곪아. 더 곪아. 더 곪아. 우리 한번 떠올려 봅시다. 그렇게 기도 외에는 살 수 없을 만큼 가난하고 힘든 20년 전, 30년 전에 우리 가정이나 지금은 먹고 살 만한 우리 가정이나 문제가 별반 차이 없는지 그렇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정말 필요한 거, 우리 심령이 여호와의 말씀을 향해 마음을 돌이키는 건 좀 있습니다. 그럴 때 사는 거예요. 그래서 ABCD 순서로 해놓은 거예요. 번역 성경은 이게 잘 안 나타나 있지만 기억하라는 거예요. 다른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향해 나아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은 이 하나님 말씀을 향해서 두 손을 들지 않았어요. 우리가 너무나 재밌게 읽고 있는 열왕기하 역대서가 그 얼마나 재밌어요. 다윗 이야기, 솔로몬 이야기, 이스라엘의 왕들 이야기, 사무엘 상하, 다 그 역사서가 언제 편집되고 완벽하게 쓰여졌냐? 바벨론 포로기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으면 끝난 거죠. 나라가 망한 건데. 우리나라 망해갖고 보트피플 돼갖고 배 떠나리나가 저기 무슨 이상한 호주나 이런 데 정착해갖고 이민으로 살면 끝난 거죠, 이 나라가. 그런데 거기서 뭐 했냐? 사관들, 우리로 얘기하면 이렇게 행정관들이 뭐 했냐? 철저하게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그 외웠던 말씀 다 받아 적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을 다 외웠지 글로 잘 안 써놨습니다. 다 왜냐하면 이걸 하나님이 아시고 다 외우게 하셨어요. 그래갖고 그걸 다 받아 적어갖고 뭐 했어요? 다 편집해서 말씀을 만든 게 사무엘상하 열왕기서 이스라엘의 구약의 역사서예요. 그러니까 막 뭐 한 거예요? 포로기로 이렇게 끌려가서 나라가 쫄딱 망하고 인생에 희망이 없으면 뭐 하겠어요? 우리는 뭐 살아남으려고 하겠지. 어떻게든 막 달러로 바꿔갖고 막 자식들 공부시켜서 어떻게든 이미 이제 포로 됐으니까 살아남으려고 했겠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시편 119편 때문에, 시편 119편 때문에 철저하게 막 기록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돌아가야 산다. 어렸을 때부터 이걸 외웠으니까 나라가 망했어. 그럼 뭐야? 딱 붙잡는 거예요. 말씀으로 돌아가자. 정신 차리자. 뭐 있는 금 모아서 이제 뭐 우리 이제 이 나라 포로 됐으니까 여기서 이제 버텨야 된다. 뭐 이 나라 언어 배워서 어떻게든 여기서 뿌리 내리고 살아야 된다. 막 그런 게 아니라 기를 쓰고 말씀을 편집하는 거예요. 말씀. 그래서 구약 성경의 역사서가 다 쓰여졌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70년 만에 한 세대가 100년으로 보니까 한 세대가 가기 전에 나라가 온전히 회복된 건 전 세계 역사에서 이스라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다 회복되잖아요. 성전이 회복되고 성벽이 회복되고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기억하셔야 돼요. 난 너무 안타까워요. 성도들이 신앙의 삶에 문제가 생기면 뭐 시험 들었어요. 뭐 시험 들었어요. 시험 듣고 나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 말씀의 자리부터 떠나요. 아주 잘못된 거예요. 왜? 기독교가 신앙을 말씀 중심으로 안 가르쳐놔서 그래요. 신앙을 수단과 방법으로 가르쳐놨다고. 그러니까 지금도 문제가 오면 저한테 그런 질문들 해요. 목사님, 제가 뭐 가게가 잘 안 되는데 좀 금전적으로 좀 풀리려면 성경에 어디를 읽어야 되냐요? 그랬으면 제가 벌써 읽고서는 목회 때려치고 장사해서 대박 났죠. 아, 대한민국의 목사님들 나보다 성경을 줄줄줄 외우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 사람들 뭐하러 그렇게 개척교회 와서 힘듭니까? 그런 방법이 있으면은 성경 어디 읽고 가서 그렇게 해갖고 대박 나지. 성경에 어디를 읽어야겠어요? 고난이 오면. 부부의 문제가 오면 어디를 읽어야 됩니까? 제가 알려드릴게요. 성경 놓고 기도하고 피세요. 하나님 알려주시옵소서. 그리고 거기 읽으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을 수단과 방법으로 배웠다고. 그렇지 않아요. 중심이에요. 따라합시다. 중심. 내가 하나님 말씀 붙들리라. 그리고 새벽이든 수요든 주님 말씀, 내 말씀으로 다 고난 가운데서도 말씀 가운데 다 서 있는 거죠. 그 중심. 그 가운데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중심 가운데. 그러니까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고 저 절망의 구렁텅이로 빠져도 소망이 있는 거예요. 뭐만 붙들면 되니까? 말씀, 할렐루야. 난 하나님 말씀, 하나님 성소를 향해 두 손을 들겠다는 게 뭔지 아세요? 뭐 성소를 향해 두 손 들고 기도한다. 성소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두 손을 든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자기의 가치와 자기의 행동 습관, 삶의 패턴을 포기한다는 뜻이에요. 손을 든다는 건. 항복, 항복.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 성전을 향해서, 하나님 말씀을 향해서 내 삶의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돌아가겠다는 거예요. 아, 목사님, 뭐 이래갖고 우리 가정에 뭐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떻게 될지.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백날 기도를 해드리면 뭐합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담을 그릇이 깨져 있고 더러워 있고 산산조각 나 있고 뭘 어떻게 담을 거예요? 어떻게 담을 거냐고. 나 안타까워서 그래요. 하나님이 거기다가 죽 한 그릇에도 퍼주려고 하는데 똥 묻어 있고 깨져 있고 산산조각 나 있는데 거기다 어떻게 죽을 담아줘요?
철저하게 문제를 극복하고 싶으면, 그 문제를 승리로 바꾸고 싶으면, 그 문제를 축복으로 바꾸고 싶으면 내 두 손을 들어서 오늘 시편 119편의 말씀대로 17절 19절 20절 읽어보시죠. 19절 20절 시작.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기도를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나그네가 됐대요. 포로가 됐대요. 쫄딱 망했대요. 완전히 망했대요. 소망이 없대요. 그런데 뭐예요? 하나님 말씀 숨기지 말라는 거예요. 나 하나님 말씀 내게 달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나를 이끌어 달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인도해 달라는 거예요. 그 사모함이 얼마나 간절한지 뭐라고 해요? 마음이 상할 정도래요. 하나님 말씀이 너무 듣고 싶어서 붙들고 싶어서 마음과 몸이 상한 적이 있습니까? 기말고사 중간고사 치르다가 링겔 꽂은 적은 나도 있지만 기억하라는 거예요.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나는 이 말씀들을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했습니다. 할렐루야. 저도 문제가 있으면 기도원 가요. 기도원 가서 뭐 하는지 아십니까? 철저하게 기도하며 말씀 묵상합니다. 말씀 가운데 응답 있고 위로 있고 치유 있고 해결 있고 소망 있고 반전 있고 기쁨 있는 줄 믿습니다. 열심히 붙들어요 말씀 막. 하나님 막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우리 성도들 이 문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말씀 날마다 아침마다 새벽마다 밤마다 기도원에서 묵상하는데 이 말씀 가운데 심령이 온전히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23절. 고관들이 자기를 비방했대요. 이게 뭐예요? 이제 막 소망이 없는 거죠. 법적으로 막 이런 소망이 하나도 없는 거야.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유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그거 불가능할 것 같아요. 뭐 심지어 변호사도 얘기하는 거죠. 아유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요. 절망이라는 거예요. 절망. 의사들이 판결 내렸다는 거예요. 아유 집에 돌아가서 맛있는 음식이나 드시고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세요. 그 얘기예요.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그런데 뭐예요? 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렸다. 붙들었다는 거예요. 말씀 붙들면서 한다. 말씀 붙들면서 한다. 우리 아버지 폐암 말기 병원에서 나 들어오라고 그러더래요. 백병원 을지로에서. 아드님 들어오시라고. 나는 그게 무슨 소리인지 몰랐어요. 사기라고. 난 사기가 뭔지도 몰랐어요. 내가 암을 어떻게 알아요? 뭐 5기가 있나 6기가 있나 했더니 웃으시더라고. 사기를 말기라고 합니다. 말기가 무슨 의미인가요? 몸 전체에 퍼져 있다는 뜻입니다.
뭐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2개월 정도 사실 것 같은데 집에 돌아가서 맛있는 거 드시고 삶 정리하도록 아드님이 좀 도와주세요. 내가 그날 나와서 부모님은 막 멀뚱멀뚱 쳐다봐. 왜 쟤는 들어갔다 나왔나? 내가 을지로 백병원 복도에 사람들 안 다니는 계단실에 앉아갖고 기도했어요. 시편 119편을 붙들고 여호와의 말씀이 우리 가정을 놓지 않게 하소서. 할렐루야. 이 고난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계셔 주시옵소서. 철저하게 말씀 붙들었습니다. 굶지 않았고 힘든 과정이었지만 절망하지 않았고 자살하지 않았고 우울증 걸리지 않았고 낙심하지 않았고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의사도 막 판결 때린 거죠. 막 안 된다 도저히 막 선생님이 부르는 거죠. 얘는 이거 안 된다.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우며 나의 충고자이다. 뭐요? 말씀대로 될 줄 믿습니다. 이 고백하는 거죠. 할렐루야. 신앙은 말씀 중심이에요. 신앙의 색채를 바꾸지 않으면 인생은 위로받다 끝납니다. 응답 받으면 뭐 하실래요? 여전히 우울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쭉 얘기해드려요. 비교하고 답답하고 감정에 맨날 사로잡혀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신앙은 말씀 중심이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가치관이 바뀌고 태도가 바뀌고 보는 것이 바뀌고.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내가 참 많이 말이 변했어. 말도 변하고 생각도 변해서 어떻게 변했냐고 그랬더니 그러더라고요. 말씀을 붙들고 복음을 확신하기 시작하니까 조금씩 조금씩 내 안에 보는 게 달라지고 생각하는 게 달라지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깃들어요. 아니, 달라졌더라니까. 열매가 좀 달라져. 열매가 보여요. 열매가. 내가 열매가 안 보여서 답답했는데 열매가 보이기 시작해. 열매가. 사랑하는 성도님들, 철저하게 시편 119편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자녀들한테도 가르치셔야 돼요. 자녀들한테도. 자녀들이 엄마 나 너무 힘들어 그럼 뭐 해봐, 뭐 해봐, 뭘 저기 해봐. 근데 오해할까 봐 이런 얘기를 참 못하겠는데 뭐 해봐, 하루 종일 부르짖어봐. 뭐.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교회 다 떠나는 거예요. 뭐 해야 돼요? 시편 119편에. 그러니까 엄마가 얼마나 신앙이 멋있어요. 내가 다른 말은 못 해주는데 시편 119편에 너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어도 주의 계명들이 너를 인도할 거다. 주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병이 걸릴 정도로 하나님 말씀을 향해서 나아가라. 거기서 네 일이 벌어지고 네 소망이 시작된다.
그게 다 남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신앙 삶을 회복하고 싶어도 자녀들이 어디로 돌아갈지도 몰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말씀에 대한 온전한 사모함들이 병이 날 정도로, 그래서 정말 막 고관들도 앉아서 비방하는 가운데서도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고, 29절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로 은혜로이 베푸시고 마음을 넓히시고 성실한 하나님의 말씀들로 우리의 심령들이 다 채워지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